신앙인이 살아가면서 온 생애에 걸쳐서 지속적으로 준수해야 하는 삶의 기본적인 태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회개가 왜 그렇게 중요한가? 주님께서는 인간의 변화와 성장을 위해서 때때로 힘든 시험의 시간을 허락하기도 하십니다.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해서 스스로 통회하고 또 당신을 향해서 돌아선 자녀들에게 항상 구원의 은총을 베푸실 준비를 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. 인간에게 주어진 일은 단순히 그 부르심에 응답하고 그쪽을 향해서 돌아서는 사-, 그 태도 그 자체이고, 하느님께서는 사실 우리에게 그 이상을 요구하고 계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. 바꿔 말해서 인간이 무언가 큰 일을 하고 특별하고 대단한 일을 하면 거기에 대한 보상으로 하느님께서 당신이 준비한 은총과 보상을 내려주시는 것이 아니라, 인간이 오로지 하느님과의 관계 하나를 붙들고 그것을 절대로 놓치지 않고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는 것 하나만으로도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축복을 하시고 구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. 결론적으로 모든 것은 인간의 선택에 달려있다. 우리의 삶을 하느님을 향해서 돌려놓는가, 아니면 내 뜻대로 내가 가고 있는 삶의 방향을 그대로 유지하는가, 이 선택에 따라서 내 삶과 하느님 앞에서의 내 삶과 운명은 크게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차이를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는 예 중에 하나가 바로 베드로와 유다의 경우입니다. 풀튼 쉰 주교님이 쓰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라는 책이 있습니다. 굉장히 방대한 책이고요. 그리고 내용도 굉장히 풍부하고 흥미롭습니다.